여기 못 뛰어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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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뛰어넘질 못해. 얘네 안 죽니 설마?
Out of ammo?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좀 죽어주세요. 제발. 야야야, 물 때문에, 물 때문에, 물 때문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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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죽지 말고 올라가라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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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우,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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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매너, 니마 구석, 구석 매너, 구석 매너, 구석 매너, 구석 매너. 구석에서 그러면 안 되지. 아, 쌍. 얘는 왜 안 죽어? 오케이, 매그넘 쓰라고요? 알겠습니다. 매그넘 창창, 매그넘 갑니다. 후. 잘하네. 뭐 잘했어요. 여기를 왜 건너갈 수 있잖아. 아까 내가 그토록 간절히 스페이스바를 두들겼을 때는 왜 안 건너간 거니? 자, 가가지고 자, 집 챙기고요. 집, 집, 줍, 줍. 레버 당기기. 오. 아, 이거를 이용해서 죽이는 거였구나. 총알을 낭비하는 게 아니고. 됐어요. 건너갑시다. 깼으면 됐지, 그치?
Ruvik.
오우.
I created this world. You cannot keep me here.
아, 저 눈을 보면 처음으로 돌아간다고요? 아, 그런 거였구나. 그럼 저 눈을 피해서 눈을 피해서 가라는 거죠? 총알도 아껴야 되고. Oh shit, oh shit, 피하고. 엄마? 이런 개. 아니다, 이거는 이쪽에 있는 레버를 내려야겠네요. 그쵸? 아닌가? 저기를 통과해야 되는 건가? 이거 두 개 써버리고 그냥. 자, 오케이. 뭔데 이것도! 아, 진짜 미치겠네. 주인공아 뛰어야지 거기서. 왜 거기서 멈추니? 자, 갑시다. 물웅덩이 피하고, 기둥 피하고, 어쩔 수 없는데 피하고, 어쩔 수 없는 곳이었죠? 아, 잠깐만. 그렇지! 자, 갑시다.
이제 드디어 게임의 끝이 보이고 있어요. 아, 나는 뭐 게임이 뭐 어렵고 자시고 쉽고 그런 거 다 떠나서 난 이런 게임이 너무 싫어. 왜 나한테 이런 걸 선물해줘가지고 이런 걸 하게 만드냐고. 아니, 공포 게임 BJ들 많이 있잖아. 걔들한테 이런 거 하라 그래. 걔들은 이미 단련이 되어 있잖아. 나는 순수하다고.
If I make it out alive, I'm never riding in an elevator again.
나도 같은 생각이야. 엘리베이터는 진짜 싫어요. 엘리베이터 싫어. 몇 층까지 올라가는 거니? 이야, 이게 뭘까요?
It can't be.
헐, 헐, 나 아니야. 저거 나잖아. 레슬리? 총알은 없지만 당당하게 들고 있는 모습 보세요.
Sebastian, get away from him.
총알 없어요 지금 저거. 총알 없었어요 분명히.
Sebastian, listen to me. Stop. Your interests are the same as ours.
Look, I get it. You're not just some rookie detective, and this is not just some ordinary kid. You killed Joseph and you shot me. So right at this moment, that's enough reason for me not to trust you.
You're a good man. That's why I... <sighs> Doesn't matter anymore. If you know who this kid is, if you know anything, you know why he can't be allowed to live.
Bullshit. It's Ruvik. He's the one that... Leslie, stop!
어, 어, 으, 어우, 으, 으, 너무 싫어. 근데 진짜 말랑말랑하긴 하겠다. 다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거대한 대뇌피질 위에 지금 저희가 지금 떨어졌는데 지금 어떻게 된 건지 흡수가 된 건가, 레슬리가 지금? 어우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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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라 오빠야! 잡혔? 아, 나 진짜 너무 싫어. 이거 빨리 끝내고 나 진짜 두 번 다시 공포게임 안 할 거야! 달려라! 아! 야, 이거 판정이 이러면 안 되시지! 야, 판정이 왜 그래? 나 분명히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왔구만! 자, 오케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지금 두 번의 실패를 겪었고 우리는 훌륭한 어머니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성공을 하겠습니다, 이번 판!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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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음 판을 말씀드린 거였어요. 자, 갑시다. 자, 빠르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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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러분들 잊지 말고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공하면은 추천해줘야 돼. Up 버튼 눌러줘야 돼. 나 여러분들 믿는다. 여러분들 믿고 지금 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믿고 눌러주세요. 이런, 이런. 제발, 제발 잘못했어요. 제발 저 이거. 오케이. 여기 무기 달려있어. 무기 달려있어. 그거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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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그렇지. 죽어라 이 녀석. 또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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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아니, 나는 분명히 쐈는데 이게 총이 느리게 나가네. 다시 한 번 더 쏴봅시다. 어우, 나 이 얼굴 너무 싫어. 자, 여러분, 엔딩이 코앞입니다. 엔딩이 코앞이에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권총으로 집중해서 머리를 쏴야 된다는 사실. 따세이!
I created this world. You cannot keep me here. Ruvik.
뭐야, 나 탈출한 거 아니었어? 끝난 게 아니야?
I'm going to finish this.
이거 부순다. 부순다. 넌 끝난다 이제. 지구인들아, 나에게 힘을 줘. 원기옥! 이제 진짜로 끝난 거겠지? 밟아볼까? 밟자. 밟아봐. 지그시 밟아봐. 사뿐히 지려 밟어. 그렇지! 경기 종료!
Vital signs, sir.
Leave that one. And those two. They're not going anywhere. No one can.
뭐야? 뭔데?
뭐야, 탈출한 게 아니야? 뭐야, 나 말고 깨어난 사람이 한 명 더 있다는 건가? 레슬리. 레슬리의 자리가 지금 비어있죠? 아직도 그 뇌 속인가 지금? 비컨 정신병원.
Go, go, go! Detective, are you all right? Is there anyone else?
Just give me some real fresh air.
응? 레슬리.
아, 끝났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점개한테 선물 받은 이블 위딘 총 몇 회 만에 깨는 건가요? 이거를 지금 네, 끝까지 엔딩까지 일단은 약속한 대로 봤습니다. 그런데 그 일주일을 꼬박 까먹었는데 네, 2입니다.
1 더하기 1은.
감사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느끼지만 저는 공포게임이랑은 정말 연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되게 재밌게 즐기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막 좀 뭐랄까 좀 밝은 또 같이 게임 플레이하면서 머리 쓰고 그런 건 되게 좋아하는데 깜짝 놀래고 이렇게 좀 이건 네거티브한 것들에 제가 면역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귀신 같은 거는 그렇게 무서워하진 않는데 그건 무서워요. 되게 사람 살 자르고 사람 다치게 하는 거, 그걸 보면은 나만 그래요? 똑같은 부분이 막 간질간질거리지 않습니까? 새 게임과 모델 뷰어를 이제 타이틀 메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완료 보너스 이 새 게임에서 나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일단은 완료를 했기 때문에 새로운 난이도가 깨지게 되고 이제 그걸로 게임 플레이를 즐길 때 새로운 아이템들로 더욱더 재밌게 즐길 수 있다 이거지. 두 번 다시 안 할 거야, 이 개 같은 게임. 자, 일단 게임 계속 저장은 하고요. 덮어 씌우고 자, 이제 나가봅시다. 후. 진짜 어떻게 여차저차 해가지고 제가 원래 공포게임을 진짜 안 하는 BJ인데 어떻게 공포게임을 또 하게 됐네요. 잠깐만, 모델 뷰어라는 게 생겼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모델 뷰어? 원래 이런 게 없었죠? 타티아나 간호사, 레슬리 위더스, 마르셀로 히메네스, 로라 빅토리안. 이렇게 보니까 또 이쁜데요? 루벤 빅토리아노. 원래 이름이 루벤인데 루빅으로 이름을 바꾼 거죠. 루빅, 로브 미착용. 루벤 빅토리아노 아이였을 때, 루벤 빅토리아노 아이였을 때 그때 화상 입고 나서 이렇게 됐었죠. 청소년. 청소년 때랑 뭐 성인이랑 별반 다른 게 없네요. 알터 에고. 얘 뭔데? 으, 징그러워. 사디스트. 이게 이름이 사디스트였어? 셰프라고 불렀었죠 계속. 젠. 이 친구는 그때 그 정원에서 커다란 괴물들 두 마리 나왔던 거 그거. 젠과 로인 이 둘이 그쵸? 같이 나왔었죠? 키퍼. 아, 이름이 키퍼구나 얘가. 계속 이 친구를 뭐라고 불렀었죠 제가? 프라이머리.
Party Time 트라우마. 이름 잘 지었네요. 트라우마. 진짜 이 친구는 트라우마 걸릴 것 같아요. <laughs> 볼 때마다. 센티넬. 이게 센티넬이야? 무슨 케르베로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로라. 괴물 버전. 진짜 진짜 징하게 싫었어요. 진짜 싫었어요. 쿠엘. 이거는 뭐 생각보다 쉬웠죠. 식교. 식교? 아, 물속에 있던 친구죠. 이 친구가. 아말감 알파. 이 친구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얼려놓고서 눈을 쏘면 된다는 채팅창의 공략을 보고서 금방금방 깼었죠. 헤러시. 차 쫓아오던 그 검이 사실상 싸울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뿅뿅 쏴주면서 그냥 차에만 타고 있으면 되는 거여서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쵸? 자, 이제 방송을 슬슬 종료할 준비를 하면서 살펴봅시다. 아말감, 이게 아까 그 친구. 아말감 코어.
세상 사람들 모두
Hunted 그룹 A. 그냥 좀비 친구들이네요.
정답을
그쵸? Hunted 그룹 B. Hunted 그룹 C, D, E, F, G. 아, 동물.
한 번에
그쵸, 동물들도 있죠. 그쵸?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잊지 말고 찾아와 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BJ 기미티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